1대1 단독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. 설명 들었죠?
네, 설명 드렸습니다.
설명해주세요 한번. 설명 들었으니까.
이 계란 안에 이제 까면은 질문이 들어있어요. <laughs> 그러면은 그 종이를 펼쳐서 질문을 본 다음 그거를 답하는 거예요.
오케이. Let's get it.
네!
Yeah.
갑시다!
Question.
저는 이걸 뽑도록 하겠습니다. 종이가 나왔고요. 와! 춤! 춤이 왜냐면은 그전에는 한 번도 접해보지 않아서 좀 처음에는 많이 힘들었어요. 그리고 가장 쉬웠던 거는 연기? 그나마 쉬웠던 거는 왜냐면은 그 모델링 하면서 또 조금 조금씩 연기를 했었기 때문에 좀, 네, 그나마 쉬웠어요.
해봤으니까. Second question. 두둥.
오!
공연하면서 누가 가장 많이 응원해줬나요?
그렇다고 모든 배우님들이 저를 많이 안 응원해 주셨다는 건 아닌데 그래도 저는 빌리 엘리어트의 빌리 샤프롱 선생님인 도현태 선생님이 가장 많이 응원해 줬던 것 같아요.
도현태.
왜냐면은 지치고 힘들 때도 백스테이지에서 항상 옆에서 든든하게 도와주셨기 때문에 저는 현태 선생님을.
도현태 선생님한테 보고 싶다면 뭐 영상 편지.
현태쌤, 저희 커서 또 만나서 되면은 19세 나이가 지나면은 같이 술 마시면서 <laughs> 같이 술 마시면서 얘기합시다.
안 돼.
그리고 레고 갖고 같이 놉시다. <laughs> 네.
저도 레고 선물 줬는데 제 얘기는 1도 안 나오네요.
아!
<laughs> 됐어. 너 이제 끝이야. 야, 다음!
아니.
자, 2번.
이 계란을 뽑고. 와우.
나만의 오디션 팁은?
G! 준비하지 말고 그냥 하겠다는 열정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면은 오디션에 붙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.
뭔가 남자다운 파이팅!
그래!
그런 거지.
네!
다음 질문! 취미, 특기가 어떻게 되나요?
취미는 피아노 치는 거, 레고 만들기, 창작품 만드는 거, 그게 제 취미고, 특기는 이제 춤하고 아크로바틱 특기인 것 같아요.
특기. 다음 질문!
마지막 질문. 이걸 뽑도록 하지. <laughs>
연기는 어떻게 하다가 시작하게 됐나요?
연기는 어렸을 때 엄마가 키즈 모델링 신청하면서 조금씩 하다가 이제 빌리 할 때 이제 진짜로 제대로 접했습니다.
2번!
이건!
안녕하세요.
질문 뽑아주세요.
이제 현재 꿈이 뭔가요?
현재 꿈이 뭔가요?
사실 꿈이 너무 많아가지고 춤 쪽으로는 다 하고 싶은 게 제 꿈인데 그 중에서 K-팝이랑 재즈 댄스 둘 중에 하나가 꿈이지 않을까 싶어요.
장르로 따지면 K-팝이 더 좋아? 아니면 재즈가 더 좋아?
장르로 따지면 K-팝이 더 좋은데 제가 조금 더 잘하는 건 재즈인 것 같아요.
다음 질문.
이거 처음인 것 같은데. 공연하면서 누가 가장 많이 응원해줬나요? 저는 솔직히 아무래도 부모님이 가장 응원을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. 왜냐면 많이 힘들고 좀 흔들릴 때가 많았었던 것 같은데 부모님이 그때마다 격려랑 조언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많이 힘내면서 했던 것 같고, 그리고 빌리들이랑 빌리 스태프분들이랑 팬분들 때문에 더 힘을 내면서 했던 것 같아요.
공연 끝나고 나서 팬들을 만날 수 있을 경우가 많이 없었잖아, 그치?
그쵸. 그때 영화제 때 빼고는
나 그거 봤던 것 같아. 어디 SNS에서 너 서포트 받은 거.
그게 뭐예요?
그 이제 뭐 팬들이 너한테 이제 뭐 커피차?
네, 맞아요. 맞아요. 네.
오, 인기 많면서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분들한테 한마디 해드려.
사실 그때 너무 더워가지고 저랑 같은 친구들이랑 스태프분들이 많이 지쳐 있었는데 팬분들 덕분에 저희가 조금 더 힘내서 더 잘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마지막 질문입니다. 신중하게.
밑에 거를 안 뽑았으니까 가운데 거.
응.
이거 긴장된다.
왜?
뭔가 이렇게 뭐가 뽑힐지 기대돼요.
여자친구 있어요? 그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.
진짜요?
아니요? <laughs>
공연을 하면서 있었던 재밌는 에피소드.
공연하면서 재미있었던 에피소드.
사실 재밌는 에피소드 말고 좀 황당하고 조금 에피소드가 있긴 한데 바지 벗긴 적 있죠.
바지 벗겨진 적 있지 않냐?
그건 지환이 형.
<laughs>
그때 지환이 형인가? 지환이 형이 그 샤인 때, 아니, 그 복싱 씬인가?
맞아.
그 반바지 입을 때 벗겨져가지고 저는 일단 박정자 쌤이랑 그 씬을 하다가 우유를 엎어가지고 박정자 쌤한테 완전 엎어버려가지고 진짜 어떻게 해야 돼?
맞아.
그 옆에서도 막 어떻게 어떻게 하라는 소리가 들렸는데 박정자 쌤이 되게 아유 이러면서 되게 침착하게 넘어가 주셨고 조지 선생님, 상준 선생님께서 휴지로 닦아주셔서 잘 넘겼던 것 같고, 황당한 조금 잊고 싶은 에피소드는 제가 첫 씬에서 그 스타즈에서 이대로 내려가는데 발목이 완전 돌아가가지고 그때는 좀 잊고 싶...
맞아, 또 그러고 나와서 징징댔지.
맞아요. 징징이. 그래서 그 공연을 날렸는데 그때 관객분들한테 너무 죄송하고 그래서 그때 혼났습니다. 너무
이 자리를 빌어서 박정자 선생님한테 한마디 드려요.
제가 정말 그때 좀 <laughs> 너무 너무 그때 그 첫째 아닌가? 어쨌든 제가 너무 당황을 많이 했어서 우유를 엎었는데 다음에 같이 공연을 하게 된다면 더욱더 집중하고 더 잘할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다음!